네, 국민의힘에서 알림이라는 문자 메시지로 국민의힘 출입기자분에게만 공지를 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아직 칠월 유월 이일자 그 국민의힘 논평은 그대로 있습니다. 사실 그러한 근거들이 그대로 있다면은 나중에 계속 한미일 동맹, 한일 동맹을 기정사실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수정을 하고 공식적으로, 어, 실제 국민의힘에서는 국민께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면서 그런 수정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다짐도 포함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고요. 또 그 해명 자체도 과간입니다. 어, 실무자의 실수로 그랬다라고 책임 회피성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국민의힘 공식 논평이고 공식 입장처럼 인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책임 있는 국민의힘 대표가, 어, 사과를 하고 조치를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어, 국민의힘에서는 이 한일 동맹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수정 보완하지 아니하고 우리 김병주 의원님께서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 그걸 강력히 항의하고 지적하니까 마지못해 오늘 아침에 했습니까?
네, 네, 오늘 아침에, 오전 전에
조금 전에? 예, 조금 전에 수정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본심이 어디가 있는지, 그 본심이 어디가 있는지, 왜 즉각 수정을 아니하고 한 달 동안 내내 가만히 있다가 어, 본회의장에서 지적을 하니까 일부 수정 보완했는지에 대해서도 어, 국민의 어, 당에서는 국민의 힘이죠. 에, 국민의힘에서는 그걸 어, 바로 어, 논평을 좀 내줘야 할 거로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네. 아시다시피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동맹이란 단어는 글자 그대로 우리는 한미는 피로 어, 맺어진 혈맹 동맹이고 일본은 어, 동맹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 국민 합리적인 사람 생각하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히 생각을 가질 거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일본의 과거사 문제 어느 문제 하나 해결되지 아니하고 또 우리는 독도 문제를 가지고 어, 끊임없이 일본이 자기 땅이라고 우기면서 교과서에다 엄히 이렇게 어, 편제가 돼 있고 또 일본 중학교 교과서를 보면은 이 백제 이 임나 일본 본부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도 역사를 왜곡, 확대, 자의 해석 이런 나라하고 어떻게 우리가 동맹을 맺을 수 있단 말입니까? 아, 이것은 저는 어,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그 대변인실의 아, 논평의 워딩을 말을 말을 슬그머니 바꾼다는 것으로 해결될 것이 아닙니다. 실제 군사훈련을 동맹처럼 하고 있는 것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음, 실제 현실적인 북의 도발 위협이 있다고 할 때 동맹이 아니라 음, 어, 예전에 그 북핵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조정그룹이라는, 조정이라는 단어를 썼듯이 에, 그렇게 기조 자체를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것은 대통령실로부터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지 밑에서 단어 하나 바꾼다고 해서 이 국민의 분노가 치유될 수는 없는 겁니다. 국민의 충격과 분노는 엄청나다 할 것입니다. 그런데 보셨지 않습니까? 김병주 의원님이 한일 동맹을 사과하고 바꾸라라고 한 데 대해서 고성과 고함으로 오로지, 오로지 용산에 보여주기식의 그런 행동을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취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대변인실의 말 한마디 바꾸어서 실수다라는 것으로 어, 그, 그것이 되겠습니까? 국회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 자리에서 요구합니다. 국회에서 제대로 사과하십시오. 또 김병주 의원에게 사과를 강요했던 어, 국회 부의장부터 어, 먼저 잘못된 국회 의사 진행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 앞으로 대통령의 어, 입장부터 어, 저는 국정기조, 국익과 영토를 사수하고 국민을 보호하는 한일 외교를 당당하게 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동맹을 국민의힘은 너무 가볍게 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서 동맹을 잘못 맺어서 나라가 패망하는 경우도 있고 동맹을 잘 맺어서 나라가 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맹이야말로 국가의 존폐, 생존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 정부는 일본과의 군사협력을 강화하면서 지금 어, 동맹이란 단어를 은근슬쩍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프리덤 엣지 훈련은 동맹으로 가는 중간 단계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부지불식간에 이런 동맹을 쓰다가 한일 동맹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민주당에서는 지난번에도 유월 이일 날 발표됐을 때 즉각적으로 유월 삼일 날 반박 기자회견을 했었고요. 또 방송을 통해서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시정하지 않았고 여론이 악화되고 오늘 저희들이 오후 한 시 반에 기자회견을 한다고 국방위 차원에서 한일 동맹 비난, 비판 기자회견 한다 하니까 그제서야 슬그머니 아침에 알립니다. 문자 메시지로 해서 빠져나가는 이러한 무책임한 국민의힘 형태는 규탄받아 마땅합니다. 국민의힘이야말로 진짜 제정신 차리시고 안보를 중시 여긴다면은 이것을 진짜로 이러한 동맹 단어를 써서는 안 되고 기조를 바꾸십시오. 한미동맹을 강화하면서 한일 간에는 관계 개선을 하더라도 적절점을 유지해야 된다. 그동안 진보 보수 정부가 유지해왔던 지소미아급 정보교류 정도의 한해서 하고 그 이상 나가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덧붙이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한미일이냐 한미 동맹이냐에 따라서 그 안보 목표, 전쟁의 대상, 전쟁의 수행 방식과 수단, 지휘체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북한과 대치가 끝나지 않은 대한민국은 보병 전투력, 육군을 중심으로 한 전투력을 키워오고 있었는데 해공군 위주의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 마치 우리의 보병 전투력이 차별적인 역할 분담 구조하에 최말단에 위치하게 함으로써 위험을 가장 먼저 당하게 하는 대한민국의 말단적 희생적 역할을 강요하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말에 한미일 군사협력을 제도화하겠다고 유월 초 샹그릴라 삼 국 국방장관 회담에서 밝혔는데 국방장관은 이제라도 한미일 군사협력을 제도하겠다는 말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밝히고 그것을 바로 잡고 취소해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엊그저께 열리기로 돼 있었고 여야 합의하에 열리기로 돼 있었습니다. 근데 그날 아침에 일방적으로 어, 국민의힘 특히 성일종 국방위원장은 어, 국방위를 어, 취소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여야 합의 정신을 위배한 것이고요. 또 지금 어떻습니까? 국방위가 가장 절실합니다. 채상병 특검과 관련해서도 거기에 핵심 피의자가 참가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그날 어, 법무관리관도 있었고요. 또 관련성이 있는 신원식 장관 통화 기록에 대해서 국민들이 많이 궁금해하는데 어, 그런 것들을 방탄하기 위해서 핑계로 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안보가 아주 위중한 시기이기 때문에 국방위를 빨리 열어야 됩니다. 간사 임명과 소위 구성이 돼야 되는데 아직 그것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국민의힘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안보를 중시 여긴다면은 빨리 국방위를 열어서 안보 현안을 국민의 궁금한 것을 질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조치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